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카데미 티비 태준.
아카데미티비 유진 선생님입니다. 오늘도 누가 누가 참석했는지 출석 체크부터 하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오늘 콘치즈 모닝빵 만들기로 했었죠.
네. 좀 사.
근데 태준 선생님, 모닝빵은 왜 모닝빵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?
모닝이 영어로 아침이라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아침 식사로 간편하게 먹기 좋아서 모닝빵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 아닐까요? 우리 일단은 우리 들고 온 모닝빵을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.
아니, 저거
어, 어, 요렇게
와,
아니야, 전해야
모닝빵 속이 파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
네.
여러분, 이렇게 빵을 파다 보면 안에 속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바로 드셔줘도 돼요.
뭐가
이렇게 빵, 빵 그릇 모양이 만들어졌나요? 만들어졌으면 이제 소스를 먼저 바를 거예요.
부드럽게 발라.
우리 회원분들 머스타드 소스, 마요네즈, 포도잼, 딸기잼 다양한 소스 준비하셨던데 어, 한 스푼 정도 살짝 퍼서 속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
소스가 다 발렸으면 선생님은 햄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.
난 조금 더.
모닝빵 안에 햄이 들어가게 조금 이렇게 잘라야겠죠. 뭐
자, 이제 햄을 넣었으면 선생님은 이제 요거 노, 노란색 네모 치즈 있죠?
어, 예.
네모 치즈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.
치즈도 우리 뭐 손으로 찢든 칼로 자르든 가위로 자르든 해서 안에다가 넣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
여러분들 선생님은 어, 햄하고 치즈를 다 넣었거든요. 한번 보세요. 되게 이쁘죠? 그 다음에 이 공간을 옥수수로 조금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옥수수콘 준비한 사람은 넣으면 되고요. 안 넣은 사람은 햄이나 치즈로 조금 더 채워주셔도 괜찮아요.
음.
옥수수콘 없어도 괜찮습니다.
그 사이에 선생님이 완성을 했어요.
선생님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속이 아주 꽉 채워졌어요.
네, 여러분들 앞에 어, 마지막에 피자 치즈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? 우리 이거를 이제 전자레인지 조금 돌릴 건데 그때 어, 모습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봤으면 좋겠어요.
됐습니다.
완성된 모닝빵을 우리 전자레인지에 돌려볼 거예요.
혹시나 위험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 부모님께 꼭 도움 요청해야 하는 거 아시죠?
그 사이에 우리 모닝빵이 다 만들어졌어요. 여러분들 어, 전자레인지에 이거 접시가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 장갑 꼈습니다. 어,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이죠, 우리?
네, 보이더라고요. 보이더라고요.
네, 이 콘치즈 모닝빵과 우유랑 함께 맛있는 점심 식사 꼭 하시고요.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이 있는데 하지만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는 대화방이 열리지 않아요.
네.
네, 그래서 내일은 우리 감각기관하고 관련된 그래도 재밌는 수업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열 시 반에 만나요.
네.
그럼 안녕.